옆 사람 뒷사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의 예배가 회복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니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우리가 흔히 독서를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주제 파악입니다. 이 글이 왜 쓰여져 있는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저자는 글을 통해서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인지, 그것을 파악하는 것이 글을 온전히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이지요. 성경 육십육 권의 주제는 흔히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사랑 이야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연애 편지라고 이야기도 하지요. 그만큼 구약과 신약의 내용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이 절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랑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들 들으셨을 테니 오늘은 성경의 소주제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편의 글에 여러 가지 주제가 들어있는 것처럼 성경에도 여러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주제가 사랑이라고 한다면 이것에 버금가는 주제가 바로 참된 예배입니다. 구약시대의 제사와 현재 우리가 드리는 오늘날의 예배는 어, 조금 구분되는 게 없잖아 있는데, 구분되는 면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오늘은 예배와 제사 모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유다, 남유다 왕국과 예루살렘을 향하여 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처절한 외침입니다. 너희들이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남유다 왕국은 멸망하고 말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거짓된 예배에 대한 꾸짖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십육 절부터 이십 절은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 칠백사십 년 전부터 팔백육, 아, 육백팔십 년 사이에서 남유다 왕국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선지자였습니다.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침략으로 인해서 나라가 멸망할 위기에 처해 있었고 결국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하고 맙니다. 남유다 왕국은 친앗수르 정책을 펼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시대적 상황이었는데 당시의 위정자들은, 남유다 왕국의 위정자들은 이 나라의 상황과는 다르게 풍족한 삶을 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된 이후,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약 사십여 년간 유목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언제든지 머물고 있는 자리를 떠나야 했었기 때문에 그들의 짐은 굉장히 간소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먹을 것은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고 어떤 사람이든지 하루를 넘겨서 만나를 저장하지 못하였으니 빈부격차가 상대적으로 적은 평등한 사회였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더 이상 떠돌아다니는 삶이 아니라 정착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항상 허락하셨던 만나가 그치게 되지요. 한 곳에 정착하고 토지를 경작하고 생산물을 저장, 저장하는 기술이 발달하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스라엘 민족들은 점점 부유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바로 빈부격차의 시작이지요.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을 그만두고 우리를 통치할 왕을 달라고 하나님께 요구하기에 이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허락하셨고 이스라엘은 왕정시대로 돌입하게 됩니다. 사울왕이 지나가고 또 그 이후 다윗 왕도 지나가고 솔로몬 왕도 지나가고 나서 이스라엘 왕국이 둘로 분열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하게 되지요. 계속해서 시간이 흘러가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게 될 시기에는 빈부격차가 극에 달하게 됩니다. 남유다 왕국이 친앗수르 정책을 펼쳤다는 것은 자신보다 강력한 국가인 앗수르에 많은 재물을 바쳤다는 의미이지요. 그렇다면 그 많은 재물들이 과연 어디서 나왔을까요? 왕과 고위층이 그 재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내어놓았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호화로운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쉬운 방법은 백성들의 고혈을 쥐어짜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었지요. 그렇기에 갈수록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그 부분을 꼬집으신 것이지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에 살찐 짐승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짐승이 살이 찌는 것이 쉬운 일인가요? 당장 내 스스로가 먹을 것이 없는데 그 짐승에게 살이 찔 만큼 충분한 먹이를 주는 것이 가능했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당시의 상황이 풍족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왕과 고위층에 한해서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배가 부르실 만큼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으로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제사는 무수히 많이 드렸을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처럼 월삭, 안식일, 대회, 그리고 각종 정해진 절기들에 맞춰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가증히 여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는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손을 내밀며 구원해달라고 요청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듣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도 무서운 말씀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너무나도 두렵고 무서운 상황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말씀만을 주신 것이 아니라 회복의 말씀도 같이 허락하셨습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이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행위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는 그 행위 안에 진정성을 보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와 진정성 있는 회개와 우리의 마음을 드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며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진정성 있는 회개와 진정성 있는 예배를 회복한다면 어려움 없이 살 것이고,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한다면 칼에 삼켜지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기에는 아직 남유다 왕국이 멸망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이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실입니다. 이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면 이 절부터 십 절의 내용처럼 어려움을 당할 것이라는 말씀이지요. 오늘 말씀을 요약하자면 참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진정성 있게 드려라. 그리고 너희의 악행을 회개하고 돌이켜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예고된 무서운 재앙에서 건져줄 것이다. 사랑하는 효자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우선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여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참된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우리의 모든 행위의 진실성을, 진정성을 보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도 진정성 있게 드려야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우리 효자동교회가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올려드리는 사람들이 모인 귀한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었을 때 하나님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행복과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칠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성경에 있어서 사랑에 버금가는 주제가 바로 참된 예배입니다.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가 비판했던 당시에 유다, 유다, 남유다의 백성들과 달리 진정성 있는 예배를 회복하길 소망합니다. 때가 되었기 때문에, 그냥 주일이 되었기 때문에, 절기가 되었기 때문에 그냥 일련의 행사처럼 아무런 감정 없이 해야만 하니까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진정으로 나의 삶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해가지고 날 구원하신 그 구원의 기쁨이 너무나도 감격스러워서 그 감격과 감사로 드리는 진정성 있는 예배를 회복하시길 소망합니다. 오후 찬양 예배를 비롯하여 우리 교회의 예배가 회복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 기쁜 순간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셔서 함께 예배드리는 즐거움을 마음껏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정성 있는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고 우리가 해야 하는 최선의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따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참된 예배를 드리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